WEA 현재 의장이신 닥터 굿윌 샤나는 이천이십사 년 울림에서 수요일 예배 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우리는 헤긴파였습니다. 케네스 이 헤긴 목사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. 저는 지금도 말합니다. 나는 헤긴파다. 나는 케네스 이 헤긴의 아들이다. 나는 그분을 사랑했다. 지금도 그분을 사랑한다. 그는 여전히 나의 아버지다. 나는 아버지를 신발이나 설탕 빌리듯 여기저기서 빌려오지 않는다. 오늘은 네 아버지, 내일은 저 아버지, 그렇게 영적 아버지를 바꿔 다니지 않는다. 내 아버지는 케네스 헤긴이다. 그분은 오늘의 저를 만든, 지금 제가 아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신 분이십니다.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케네스 이 헤긴은 어떤 분인지 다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.